아, 이거 운을 너무 다 썼는데요? 네, 포스타님 계정입니다. 보시면은, 네, 포스타님 계정은 이제 고급 3개랑 미지 10개인데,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미지 10개 다 까고 제물로 받쳐서 고급을 가자. 일단 이분 스킨 뭐 있나, 근데? 뭐 있는 게 없네? 아, 이거 레벨 5 계정이라 그렇구나. 그럼 일단은 최대한 영웅을 많이 뽑아드려야겠네. 희귀에서 영웅을 많이 뽑고, 희귀에서 일단 가도록 하죠. 한 번에 갑시다. 일단 희귀는 거침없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 첫 판은 모두 가기. 네, 안 나왔고요. 아, 잠깐만. 네, 두 번째. 잠깐만. 잠깐만. 이거 정말 운 다 쏟았나요? 어? 잠깐만. 이거. 아, 이거 포스타니까 먼저 해드렸어야 됐나? 이거 잠깐만요. 아니, 이거 확률 조작했어. 이거 보니까. 이게 근데 미지 상자가 이렇게 안 뜨진 않았거든? <laughs> 잠깐만. 이거, 이번 망한 것 같은데? 잠깐만요. 괜찮아, 아직. 일단 하나 나왔다. 둘, 셋. 사무엘. 아, 안 좋습니다. 똥손이 아니고, 원래 희귀는 진짜 안 떠. 뜨세요. 안 뜨네요. 와, 괜찮은데, 희귀는 어차피 이거 10개 다 뜯어야지 고급 하나라서. 모두 재물입니다, 이거. 사무엘도 재물이야. 아니! 이거 오반데? 이거 오반데? 나머지 2개. 아, 별의 여왕 셀레스트. 아. 아니, 근데 이거 상자가 진짜 확률 조작했어. 아, 열쇠 하나 나왔다. 다행이다. 와, 씨. 이거 확률 조작했어, 보니까. 여기, 여기, 여기. 열쇠 나왔네? 앙, 열쇠띠. 저희연? 이게 근데 상자가 좀 컹스한데. 야, 쿵오조다! 이 정도면은 희귀는 일당 이득 봤어요, 근데. 네, 사무엘, 희귀랑 쿵오조. 아, 좋습니다. 아.
드럼스타님, 다다님 저 누군지 모르겠어요. 네, 모르겠네요. 닉네임이 처음 보는 닉네임인데요. 네. 처음 보는 닉네임인데 닉네임을 바꾸고 오신 건지 모르겠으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일단은 10개로 이득 봤어요. 네, 희귀는. 이제 고급입니다. 하나, 둘, 세 개. 아니, 씨. 아, 안 나오네. 과연 고급 상자. 오히려 더 이득을 받네요. 6번! 크, 좋습니다. 링고 전설. 아, 링고 전설 좋아요. 네. 링고 전설 좋습니다. 태조예요. 아, 태조님이구나. 아, 링고 전설. 3개 나와라. 나이스 3개. 기모링. 아, 전설, 링고 전설 한 번에 나왔고요. 아, 대박이죠. 아, 가자. 3번. 페탈 5번. 잠깐만. 하, 야, 이거는 오바다. 아니, 다다야. 미쳤니? 와, 아니, 2개 까서 전설 2개 나와버리기. 진짜 미쳐버렸다. 아니, 이게 뭐야, 이게. 와. 이거 그냥 다 까보자, 한 번에. 설마. 와, 아니. 그냥 다다는 미쳐버렸네요. 한 대 맞으세요. 와, 포즈사님 축하드립니다. 3초 나이스로 링고 전설, 셀레 전설, 나비춘 코슈카, 영웅이랑 희귀. 상자에서 희귀 다 뜨고. 와, 지렸다. 금손갓. 네, 금손갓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네, 신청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